안녕하세요. 네, 온라인 시장의 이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네, 강의를 하게 된 네, 황윤정 교수라고 합니다. 저에 대한 소개를 간단히만 하면요. 여러분들 사이버 대학에 대해서 들어보셨죠? 특히 코로나십구로 이제 비대면 교육에 대한 여러 관심들이 있으시면서 사이버 대학에 대한 인지도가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아, 국내에는 사이버 대학이 열아홉 개, 스무 개 정도가 있는데요. 그중에서 이제 최초로 생긴 사이버 대학은 네, 한국열린사이버대학이라고 하고요. 그 대학에서 저는 디지털 비즈니스학과 황윤정 교수로 네, 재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늘 함께하고자 하는 내용은 사실은 정말 온라인 시장을 어, 사실 시작된 게 국내에서 시작된 것은 구십육 년도부터인데요. 구십육 년도라고 하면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역사가 이십 년이 훌쩍 넘었죠. 그래서 아, 그 시간 동안 사실 우리는 인터넷이라는 공간에서 사실은 쇼핑몰 구매가 굉장히 활발히 진행되고 있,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온라인 시장은 꾸준히 성장을 해왔는데요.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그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실 이천이십 년에는 정말 폭발적인 성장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일 놀라웠던 것은 저는 사실은 이제 구십육 년부터 인터넷 비즈니스를 알고 있었고, 어, 쇼핑몰도 직접 운영을 하면서 아, 많은 이제 온라인 소비자와 함께, 함께한 시간들이 저도 거의 진 이제 이십 년이 되어 가고 있는데요. 꽤 온라인 시장이 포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그게 아니었고, 어, 오히려 지금 더 성장세가 있는 시장으로 가고 있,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사실 지금 이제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그래도 인터넷 쇼핑몰이 좀 어색했던 분들이 더 많으셨거든요. 어, 작년 코로나 때문에 정말로 그분들도 이제 온라인 소비 시장의 진짜 주력 소비자로 떠오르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온라인 시장은 이젠 정말 놓쳐서는 안 되고 꼭 가야 되는, 특히 오프라인으로 뭔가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언제나 필요했었지만 훨씬 더 절실하게 필요한 시장이 온라인 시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잠깐 동안 사실 저에게 주어진 시간은 삼십 분 뭐 남짓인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시장을 정말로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이 시장에 있어서 어떤 걸 유념해서 우리가 접근을 하고 고민을 해야 될지 제 경험을 묶어서 설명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교안을 보시면 제 자료 여러분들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커머스 셀러 시장의 장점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당연히 이커머스에 관심이 계시니까 이 방송을 같이 보신다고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네, 리바이벌 제가 해보겠고, 그 다음에 이커머스 셀러 시장의 단점 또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단점에 대해서는 좀 여러분들이 고민을 조금 더 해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어, 세 번째로 제가 그 창업 아이템을 선정하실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들 제가 묶어서 네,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커머스 셀러 시장의 장점입니다. 어, 이커머스 셀러 시장 정말 폭발적으로 성공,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십일 년도 데이터를 보면 십오조, 거의 십육조에 가까운 규모로 성장을 하고 있고요. 무려 작년 대비해서, 그러니까 재작년 대비해서는 이십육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특히 더 두드러지고 있는 것은 음식, 서비스, 음식료품 분야였죠. 어, 아마 기억들 하시겠지만 인터넷이 처음 시작됐을 때 가장 매출이 났던 아이템은 컴퓨터 주변, 주변 기기들, 하드웨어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어, 매출을 많이 냈고 이끌어 갔었거든요. 그 시장을. 그 뒤를 이어서 이제 패션 쪽이 굉장히 성장세가 가파랐습니다. 그 여러 아이템 중에서 가장 매출액이 인터넷으로 뜨지 않았던 대표적인 아이템이 음식, 식료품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했을 때는 이제 식품 쪽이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도 식품을 인터넷으로 시키기보다는 옆에 마트에서 이제 가까운 곳에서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그때그때 하는 게 훨씬 더 편리했고 신선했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정말 코로나십구로 진짜 최대 수혜주 중에 하나는 이 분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성장세로 봤을 때 음식 서비스, 음식료품 분야가 굉장히 눈에 띄게 성장하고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어쨌든 보통 두 자릿수 이상 성장을 해왔었는데 그 비율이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음, 미룰 수가 없이 정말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만의 채널을 확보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어, 또 눈에 들어오는 변화가요, 라이브 커머스라는 시장입니다. 어, 여러분들 그 네이버 앱 많이 보시죠? 네, 네이버로 매일매일 접속하시는 분이 뭐 전 국민의 다다 이렇게 얘기를 할 정도로 많은데, 저도 어느 순간 네이버에서 이제 쇼핑 같은 컨텐츠를 보다 보면, 어, 이렇게 티비 홈쇼핑이 스마트폰으로 들어온, 예, 모바일 홈쇼핑이라고 불러야 될까요? 이제 모바일 홈쇼핑 방송들을 꽤 자연스럽게 보게 돼요. 아마 저랑 비슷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시장이 지금 시작된 지가 일 년 정도밖에 사실은 거의 되질 않았거든요. 그런데도 지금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데 그 수치가 지금 올해는 한 이조 팔천억 정도 될 거라고 추정치가 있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을 거치면 이게 정말 성장 속도가 너무 놀라운 거예요. 이게 십조까지 커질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어, 사실 이제 티비 홈쇼핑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특히 어머님 세대에서는 홈쇼핑 주문 진짜 많이 하시죠. 하긴 뭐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주말이나 이럴 때 이제 심심할 때 티비를 보면 꼭 홈쇼핑에 이렇게 눈길이 갔었습니다. 이 매출액이 삼 사, 주요하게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유명한 삼 사의 매출을 다 합쳐도 사실은 십이조 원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게 지금 꽤 오랫동안 유지되어 와서 성장해온 숫자잖아요. 그리고 앞서서 보셨던 온라인 쇼핑몰도 근 이십 년이 돼서 십오조밖에 안 됐던 거예요. 그 이십 년의 세월이 흘러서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을 이어진 게 온라인 쇼핑몰도 십오조인데 이 라이브커머스 시장의 전망이 몇 년 만에 너무 그 수치를 거의 따라잡는 숫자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다. 그래서 어, 라이브 쇼핑몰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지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 쇼핑몰 시장에서는 좀 핫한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라이브 쇼핑이 많은 유통업체에서 쳐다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구매 전환율이 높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인터넷 쇼핑몰을 제가 오랫동안 운영을 해왔었는데, 클릭해서 들어오는 소비자가 백 명이라면 쇼핑몰에 방문하는 소비자죠. 그분들 중에서 백 명이 방문했을 때 한 명이 구입하기가 쉽지 않은 시장이라고 저희가 늘 수치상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접속해야 기본 매출이 나오는 구조였는데 라이브 쇼핑몰에 지금 현재 나오는 구매 전환율이 그래도 훨씬 더 높다, 오 퍼센트 이상이다, 뭐 이런 기사도 나올 정도로 인기입니다. 특히 이제 물론 우리가 알만한 브랜드 제품일 때 훨씬 더 구매 전환이 높다라는 것인데, 어쨌든 이 채널에 대한 시선이 지금 쏟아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제가 사실 라이브 커머스를 실제로 해, 하시는 셀러분들하고도 어, 대화도 나눠보고 실제로 저도 한번 도전해봐서 <laughs> 경험을 가지고 있는데, 아, 정말로 음, 작은 뭐 내 그 책상 위에 간단한 카메라와, 그러니까 뭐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과 마이크 뭐 이것만 있어도 라이브 방송이라는 걸 할 수 있는 시대가 왔다라는 걸 저희가 알 수 있고, 사실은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접근 가능하면서 그 가운데 또 티비 홈쇼핑이나 이런 데서 정형화된 방송이 아니고 정말 다채로운 개인의 끼가 넘쳐나는 방송들을 누구나 할 수 있는 시장에서 이게 이제 들여다봐지고 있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 쇼핑몰 시장 자체가 파이가 굉장히 더 커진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이커머스에 더 이제는 정말 이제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창업 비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쇼핑몰 구축을 하실 때 구축 비용은 사실 거의 무료로도 가능합니다. 아, 우리가 이제 가장 많이 요즘 그 창업을 하고 있는 솔루션은 네이버 안에 있는 스마트 스토어라는 것이고, 어, 이 솔루션에 대해서는 아마 강의로도 저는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요. 입점하고 상품을 등록하고 뭐 판매하는 것들에 있어서 거의 비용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아, 물론 이제 카드 결제비는 당연히 들어가는 거고요. 당연히 뭐 입점에 따른 약간의 수수료가 있을 수 있는데 거의 저렴한 비용으로 하는 정도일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쨌든 구축에 대한 비용은 거의 무료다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어, 쇼핑몰을 구성을 여러분이 한다고 했을 때 가장 큰 비용을 차지하는 비중은 이제 사입비와 광고 홍보비 정도가 되겠는데, 아, 제품 사입비나 광고 홍보비 같은 것들에 있어서도 굉장히 줄일 수 있거든요. 쇼핑몰은. 특히 사입비라는 것은 이제 임-, 사진을 찍기 위한 용도로 이걸 지금 이제 구입을 하는 건데, 쇼핑몰 자체는 이미지만으로도 제품 판매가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물건이 없으셔도 가게를 여실 수가 있거든요. 특히 여기 이제 위탁 판매 형식이라는 표현을 썼지만, 여러분이 직접 뭐 생산을 하거나 하지 않고 물건을 가지고 계신 분과 여러분이 제휴를 해서 그분의 물건을 대신 사진만 찍어서 오픈하실 수 있으면 충분히 쇼핑몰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인플루언서 분들 뭐 이렇게 셀러 수입도 꽤 많으시다는 얘기를 듣는데, 그분들이 그걸 생산하고 판매를 직접적으로 포장하고 하는 게 아닌 경우들이 많아요. 물건을 대신 받아서 판매를 하시는 거죠. 그럴 때는 사입비를 영 원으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대신 이제 광고 홍보비도 설계를 하시면 좋은데 이 비용을 설계를 안 하실 수도 있어요. 대체로 어떻게 하는 거죠? 뭐 광고 홍보비를 쓰지 않는다라고 하면 자신의 홍보 채널이 있는 경우에 이익에 해당이 되는 거죠. 홍보 채널이 있지 않으면 이것도 사실 광고 홍보비도 일정하게 비용이 투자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채널을 갖고 있거나 혹은 갖고 있는 지인이 있거나 그렇게 돼서 같이 시작할 수 있다 그러면 광고 홍보비도 줄여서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단 요 끝에 두 줄인데요. 최소 이제 오픈했을 때 육 개월간의 운영자금, 그 다음에 광고 홍보비, 그 경우에 따라서 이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 비용을 줄이려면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 확보는 필요하다. 요 부분만 체크를 좀 해주시면 여러분 이제 시작하실 때 큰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이 쇼핑몰 창업에 있어서 사실 가장 놀라운 점 중에 하나는 수만 개를 등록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오프라인에서 사실 매장의 규모라는 것이 어, 예를 들어서 뭐 열 평이다, 이십 평이다 그러면 그 디피해 놓을 수 있는 제품의 수가 한계가 있는 거고, 그것 때문에 작은 가게라는 느낌을 갖게 되잖아요. 근데 인터넷에서는 이 상품 등록하는 것들이 무조건 무료이기 때문에 사실 수만 개를 판매하시는 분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다 또 수만 개 이상 상품을 자동으로 등록해주고 관리해주는 프로그램까지 있어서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시장이죠. 근데 어, 상품 등록을 더 많이 하신다 그래서 비용이 더 든다? 네, 그런 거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말씀드린 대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라는 솔루션을 이용해서 네이버 쇼핑 안에 판매를 시작하는 것이 요즘 가장 인기가 있는 하나의 방법인데, 만약에 그렇게 보시면 입점비 별도 없고, 어, 일부 판매 수수료만 약간 있을 수 있는 정도고요. 그 다음에 쇼핑몰 관리할 때의 모든 기능은 프로그램 안에 있는 거고, 또 이십사 시간 풀 가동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밤새 주문이 가능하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오프라인과 비교했을 때 그렇게 느껴지시죠? 특히 제가 쇼핑몰 했을 때도 놀라웠던 건 해외 주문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국내 소비자만 사는 게 아니고요. 외국에서도 주문이 꽤 많아요. 근데 이제 외국인이 산다기보다는 한국인이 사시는 건데 해외에 사시는 한국인분이, 교포분들이 사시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주얼리 같은 거 판매할 때도 뭐 미국, 캐나다, 뭐 오스트레일리아 뭐 안, 안 나간 데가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쇼핑몰 굉장히 잘 나가는 쇼핑몰들 보시면 굉장히 해외 주문이 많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거든요. 해외로 물건들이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제품들에 대한 수요는 굉장히 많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처음부터 잘 되기보다 만들어 놓고 나, 나면 관리하시는 것들에 따, 따라서 시장 확대가 무궁무진하다라는 거죠. 네. 어, 판매 수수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더 드려보면 카드 결제 시에는 보통 삼 점 칠사 정도, 삼 점 오 퍼센트 이상 나가는 게 일반적이고요. 거기에 이제 그 홍보의 그 포털에서 만약에 홍보를 해줬다 그러면 연동 수수료 같은 것이 돼서 보통 십 퍼센트대 안쪽에 네, 하는 것이 좀 일반적이긴 합니다. 근데 이것은 어디에 입점했냐에 따라서 약간 차등은 되긴 하고요. 자, 그래서 요즘 이제 보통 한다 그러면 지금 보시는 화면, 네이버에서 운영하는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을 한다든지, 옆에 이제 이 그 크림치즈라는 곳을 제가 한 군데 했지만 여기가 이제 개인몰 같은 형태거든요. 어디 입점한 게 아니라 내 스스로가 만드는 쇼핑몰 형태. 근데 이 쇼핑몰 중에서 가장 잘 나가는 핫한 회사들을 지금 보실 수 있는 곳은 여기예요.
지금 이 지금 이미지는 어디냐면요. 네이버라는 그 사이트에서 오른쪽 첫 화면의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이 트렌드 쇼핑이라는, 이걸 보통 저희가 쇼핑 박스라고 부르거든요. 이 네모난 형태로 세로 형태로 직사각형으로 보실 수 있는 데인데, 여기에 여러 썸네일 이미지가 보통 한 세 줄, 네 줄에 어, 가로는 세 개씩 해서 이렇게 띄워져 있는 걸 여러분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있는 개인몰들은 작은 몰이기보다는 비교적 큰 몰이에요. 왜냐하면 이 자리에 그 요 이미지 하나의 홍보비가 일주일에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 가거든요. 일주일에. 그래서 이 자리에 한 달 내내 노출을 하신다. 그러면 그 회사는 이 자리에 홍보비만 천만 원을 넘게 쓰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회사는 아니죠. 우리가 창업했는데 광고비만 한 달에 천만 원을 쓴다? 쉽지 않겠죠. 네, 그래서 여기 있는 개인몰들만 보셔도 잘 나가는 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 벤치마킹해서 아, 나도 셀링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근데 제가 여기서 추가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라이브 커머스 말씀드렸잖아요. 이 라이브 커머스를 하는 경우에 되게 재밌었던 것이, 어, 예를 들면 이제 오프라인 상권은 정말 이제 필요가 없어요. 온라인에서는. 그러니까 굳이 좋은 상권에 일 층에 비싼 임대료를 내고 매장을 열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제 라이브 커머스에서 제가 뭘, 봤, 뭘 봤냐면, 조그만 방, 아, 사무실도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조그만 깨끗한 공간에 옷을 한 오백 벌 정도가 쭉 이렇게 걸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이제 판매자 분이 이 오백 벌을 정말 한 시간 내에 다 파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 그러니까 옷을 예를 들어 오백 벌을 이렇게 그 옷걸이에 쫙 걸려 있잖아요. 그럼 옷걸이 하나씩을 꺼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원피스다. 요즘 뭐 잘 나간. 그럼 원피스에 해당되는 걸 이제 설명을 해줘요. 자, 근데 그 원피스가 요즘 가장 좀 잘 나가는 괜찮은 보세 의류였거든요. 그러니까 브랜드로 비싼 건 아니었고요. 보세 의류인데 동대문에서 인기가 있는 원피스예요. 그걸 하나씩 꺼내서, 사실 저희가 매장에 가야 되고 구경해야 되고 입어봐야 되고 이렇게 사는 건데, 그걸 그 셀러분이 직접 소개해 주시고 그것에 크게 차이가 없다라고 인지가 되는 분들이 막 구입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로 그 오백 벌을 그 조그만한 공간에서 카메라 앞에서 다 파시는 걸 제 눈으로 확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이커머스 셀러는 여러, 그러니까 뭐 쇼핑몰의 형태도 굉장히 다양해졌고요. 제가 이렇게 오픈마켓과 개인몰을 했지만 인스타그램이라는 에스엔에스 상에서도 샵을, 어, 개설을 해서 물건을 파실 수, 연동해서 팔 수도 있는 거고, 어, 정말 여러 가지 경우의 방법들을 찾아내실 수 있다. 라이브 커머스만 해서도 어, 물건이 판매가 된다. 그러니까 이런 시장에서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달라. 이제 이 얘기죠. 어, 이커머스 셀러 시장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이 데이터 확보에 있습니다. 어, 쇼핑몰을 운영하시다 보면요, 데이터가 쌓여 있어요. 어, 소비자가 누구인지를 이 데이터가 말해줍니다. 오늘 하루 방문자가 몇 명이고 얼마나 체류 시간이 있었고 이 통계 자료들이 그리고 어디에서 지금 유입되고 있는 건지가 다 분석 자료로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잘 체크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커머스 셀러 시장의 단점인데요. 자, 이 단점도 좀 보셔야 되겠죠. 자, 단점 중에 하나는 어, 사실은 시장은 정말 계속 성장세고요. 너무 다양한 방법들이 있고 끼 있는 분들은 정말 라이브 방송만으로도 판매가 되는 시장에 저희는 와 있는데 단점은 있어요. 그 단점이 제일 큰 단점은 벤치마킹이 어, 쉽게 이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카피가 쉽다라는 거예요. 어, 이것 때문에 어려워하는 셀러분들을 제가 좀 많이 뵀어요. 그러니까 나만의 기획이고 어, 괜찮은 차별화라고 해서 시도를 했는데 옆집이 바로 따라하는 경우인 거죠. 그래서 이 복제 가능성 없다고 말, 말씀 못 드리니까 내가 하는 방식, 내 상품, 모든 것들이 비슷해질 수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이걸 이겨나갈 건가라는 경쟁력 확보가 중요하다라는 것이고요. 또 경쟁이 치열해질 경우에 광고비라든가 또 에스엔에스 상으로 뭔가 하는 일련의 활동에 대해서도 치열해지면 비용이라는 것들이 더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것들에 있어서 좀 피할 수 있는 전략 뭘까? 여기서는 사실은 여러분만의 매력과 장점이 어, 차별화가 된다라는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상품은 있는데 누가 판매하냐에 따라서 그 상품이 달라 보일 수가 있거든요. 보통 예전에는 그걸 사진으로 많이 커버를 했었고요. 또 운영자가 뭔가 센스 있는 접근을 해서 이것들을 만들어내기도 했고, 또 상품 기획을 조금 다르게 해서 예를 들면 어, 화장품을 팔더라도 화장품을 에센스 하나를 팔면 가격 비교가 너무 쉽고 누구나 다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인데 어떤 테마를 묶어서, 그러니까 여름철 휴가철에서 쓰는 화장품 패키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샘플을 넣든 작은 걸 넣든 자기만의 기획을 해낸다 그러면 그것 또 하나의 기획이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일전에 또 누굴 만났었냐면 그 여러분들 티백, 차 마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티백을 판매하시는 분인데 보통 티백이라는 게 예를 들면 뭐 녹차 삼십 개 들어가 있고 얼마 뭐 이런 식의 그냥 일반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어, 이분은 과일 티를 위주로 파는데 그 과일 티를 박스 단위로 파는, 그러니까 그 정형화된 박스, 뭐 예를 들면 자몽티 삼십 개, 뭐, 뭐 레몬티 삼십 개 이렇게 파는 게 아니라 이걸 다 뜯어가지고 자기만의 브랜드 있는 박스를 다시 만들어요. 그래서 여러 다양한 과일 티백에 열다섯 가지 맛이다. 그러면 그 열다섯 가지 맛의 티백을 골라서 그 박스 안에서 소비를 할 수 있도록. 그러면 그 제품은 어디에서도 만나볼 수 없는 이 쇼핑몰만의 상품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차별화를 구한다. 그러니까 어쨌든 어, 제품 차별화, 가격 차별화, 서비스 차별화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벤치마킹 할 수밖에 없는 시장에서도 나만이 가질 수 있고 내가 기획한 것들에 대한 어, 리드를 해나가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 어려운 점 중에 하나는 상품 설명하는 것과 그 다음에 고객 응대하는 거, 배송사고 이런 처리들을 해야 된다라는 게 좀 힘들어요. 이거 이해하시죠? 사고가 날 수도 있고 고객 응대하는 게 힘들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정산주기 어, 파악하는 거 이거 굉장히 히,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매출이 주문이 많이 들어와서 망하시는 분을 제가 봤어요. 주문이 많이 들어왔으면 잘 돼야 되는데 이 사입에 대한 것들이 금액이라든지 어떤 물건 수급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오히려 취소들이 많이 이루어지면서 등급이 낮아지고 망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필요하고 이 통장 관리 같은 것들 여러분들 신경 써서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커머스의 창업 아이템 조건 끝으로 가겠습니다. 시간이 좀 빨리 지나가서 얼른 해야겠네요. <laughs> 자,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아까 가격 비교 안 되게끔 나만의 차별화된 상품 구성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패키징 단위를 변경해서 가격 비교를 탈피해야 된다. 부가 서비스 기획으로 창출을 해야 된다. 이런 것들. 네, 이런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니까 오프라인에 있는 상품을 그대로 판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내 쇼핑몰에 맞춰서 제가 select해서 다시 바꿔서 판매할 수 있는 기획을 자꾸 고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 제품이 같으면 서비스라도 달라서 여기를 선택할 수 있, 있게끔 맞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 나물투데이 같은 곳 하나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는 나물을 판매하는 곳인데 데쳐서 파는 것 때문에 차별화가 됐어요. 데친 다, 자, 데치는 작업 자체가 일반적이지 않은 거고 비용이 수반되는 거고 인건비가 되니까요. 금액적인 게 비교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 이 사이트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진율을 좀 고민하셔서 상품 소싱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가 유통 마진 일반적이라고 하는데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마진 좀 고민하셔서 원산지에서 가지고 오시든 어떻게 하셔서라도 마진을 좀 확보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가달라. 왜냐하면 기타 비용들이 계속 발생이 되거든요. 택배비, 세금, 뭐 여러 가지 회사 운영하는 거에 따라서 계속 비용이 나가기 때문에 일정 마진율이 확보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지쳐서 금방 쇼핑몰을 닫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품 고민하실 때 이 마진에 대한 고민을 해달라. 네, 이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 저희는 소호잖아요. 처음 시작할 때. 그래서 약간 그 재구매율을 생각한 좀 아이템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한 번 구매가 되기까지 홍보를 해야 돼서 신규 고객들이 오는데 이분들이 사실은 바로 한 번 주문하고 마, 만다 그러면 저는 또 신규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홍보비를 들여서 또 계속 운영을 해놔 굉장히 피곤해요, 사실은. 그래서 한 번 거래를 맺은 고객이 꾸준히 주문할 수 있는 아이템에 대한 고민을 해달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런 글을 남기신 걸 최근에 봤어요. 이불 판매를 하셨는데 이불을 판매하는 분들이 사실은, 그러니까 그게 유아 이불이었거든요. 애들 이불을 전문적으로 하는 쇼핑몰을 열었는데 이불 사, 판, 사신 분이 다시 이불을 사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어, 그렇죠? 애들 유아 이불 한 벌 샀는데 이걸 언제 또 사요? 그래서 이분이 유아 장난감, 아, 유아 용품으로 약간 아이템을 조금 더 확대하셨거든요. 기존 고객을 상대로 해서 판매를 더 매출을 확보하려고. 그래서 이 재구매에 대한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계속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판매 아이템 찾아달라. 네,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배송 쉬워야 된다라는 것도 이해 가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시간을 맞춰서 <laughs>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는데요. 어, 사실 삼십 분 안쪽이라는 게 사실 빨리 지나가네요. 그래서 어떤 느낌을 와닿으실지 모르겠는데 아주 요약만 잠깐 해보면 이커머스 시장은 더 이상 늦출 수가 없으므로 어, 사실 관련된 영상이라든지 책들 많거든요. 사실 저도 책을 냈고요. 어, 책 많이 보셔서 이제는 정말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하지만 좋은 점이 있는 반면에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그 어려운 점에 대한 것도 많은 선배, 사, 아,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는 내용들을 보시고 여러분의 아이템을 찾아서 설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아직 질문들은 별로 많지 않으셨던 것 같아서요. 아, 간단하게 네, 온라인 시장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 시간으로 마무리하겠고요. 어, 다음 버전에서 저는 또 여러분들과 많은 성공 사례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어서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걸로 제 첫 번째 강의는 마무리하겠습니다.